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들이 사는 세상 그사세 블루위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저기 있는 저 좀비인데요. 불에 타고 있네요. 자, 여러분들 좀비가 사는 세상은 어떨까요? 그렇게 네, 순탄한 환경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좀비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유 혹시 이런 건 아닐까요? 그럼 직접 그사세 좀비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괴담거리를 한번 찾아볼까?
오, 오, 세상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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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드디어 우리 우리 플레이어가 왔어.
어,
플레이어, 빨리 플레이어가 왔어.
뭐 플레이어? 어마, 이 누구 시루떡 가진 거 없나? 와, 이것도 인연인데 인사 좀 해야지.
내가 갈래. 내가 내가 갈래. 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가면은 타, 타, 타. 지금 이따가, 이따가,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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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안 돼, 안 돼.
어, 다행히 밤 되기 전에 집을 다 지었다. 아, 내일은 광산 가서 광질이나 해야지.
얘들아, 얘들아, 뭐해? 지금 어 저녁이야.
어, 먹고.
으, 깜짝이야.
어, 아, 피곤해. 어,
아, 벌써 가, 벌써 저녁이가. 아,
어, 뭐야?
으, 어, 어,
배고파.
뭐야.
잠깐만. 야, 우리 아까 그 플레이어 찾아가기로 했잖아. 빨리 가자, 가자.
그러니까
빨리, 빨리, 빨리. 내가 먼저 갈 거야. 아, 내가, 내가.
마, 시루떡 챙겨라, 마.
아, 빨리 가자.
난 꽃을 꺾어 가겠어.
아, 나는 그러면은
발음 주의하시고.
나는 다이아몬드를 준비하겠어.
저기요, 떡떡. 저기요. 저기요.
몰래 켜주자. 몰래 켜줘.
아, 몰래 켜주자고.
좋아.
부숴버리다, 부숴버려.
어, 음, 집에 누가 왔?
어,
어! 뭐야! 에이, 뭐야 이게 이게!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야, 잠깐만.
나는 생각보다 깨끗한걸?
<laughs>
야, 좀, 좀비들, 좀비들 어떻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
들어왔어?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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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가 어떻게 들어왔지? 어, 뭐, 뭐, 잠깐, 이거, 아.
내가 아닌데. 나 아니야.
아, 죽었어!
누가 죽였어? 누가 죽였나?
나 아니야.
누가 죽였나?
누구야?
나 아니.
아, 너가 때렸잖아.
아,
아, 진짜. 아, 저번 밤에 엄청나게 애들 갑자기 문을 뚫고 들어와서 죽어버렸네. 아, 문이나 복구해야겠다. 아, 여기 상자에 문이 있던 것 같은데. 음, 아, 여기 있다. 어, 여기에 문을 달고, 하나, 둘, 됐다. 아, 오늘은 이제 광산에 가서 광질이나 해야겠다. 아, 진짜 광물 뒤따 하나. 어, 뭐야, 저거 다이아다. 와, 다이아 발견했다. 와, 대박. 어, 다이아 캐야 되는데. 어, 어떡하지? 가, 가볼까? 가볼까? 하나, 둘.
야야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오, 진짜 있네, 진짜 있네. 이 우리가 아까 전에 실수했으니까 이번에 우리가 선물로 다이아로 주자, 다이아.
응, 응. 그러자, 그러자.
어, 다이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야, 네가 먼저, 네가 먼저 가서 줘.
내가 먼저.
아, 이거 이제 되게 먼데. 아, 조금씩 조금씩 하면. 어, 뭐야, 잠시만. 왜, 왜 내 앞에 좀비, 왜 내 앞에 좀비가 있어?
안녕. 안녕. 아이고, 실수.
야, 좀비! 야, 아, 좀비 또 와!
어떻게? 내가 안 그랬어.
야, 죽이면 어떡해?
내가, 내가 안 그랬어. 잠깐만.
아따, 우리가 자꾸 실수만 저지르는데 이제, 어? 이제 직접적으로 도움 좀 줘야겠다잉.
누가 그러는 거야?
음.
맞아.
그러니까 말이야.
아, 진짜.
아, 진짜.
그러면은 나는 그러면은 먼저 낚시를 먼저 해- 도와줄래? 낚시하는 거.
<gasps>
오, 자식. 나는 그러면 농사를 도와주겠어? 예,
아, 난 그러면 광질이나 해야겠다.
너는 너는. 그러면 가자.
좋아! 가자!
가자!
아, 너무 배고프다. 먹을 거 없나? 아, 먹을 게 없네. 아, 진짜 어떡하지? 지금 밤이라서. 어, 뭐야 이것들. 좀비들이 떼거지로 우리 집으로 왔잖아? 이러면 나야 고맙지. 얘들 어떻게 잡지? <clears throat> 아, 진짜 좀비들한테 오늘 하루 종일 당했는데 오늘 좀 복수해야겠다. 자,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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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이 자식들 단체로 고기, 썩은 고기 내놔, 썩은 고기. 됐다. 오, 뭐야, 이 장비들도 다 가지고 있잖아. 얘 뭐야 얘는. 아, 나 배고픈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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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얘, 얘 있다. 아, 자, 자, 어, 어, 템 좋아, 템 좋아. 얘는 뭐야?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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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느려. 일단 넌 가라. 아, 아, 이제 먹을 거 좀 찾았다. 썩은 고기긴 한데 그래도, 어, 뭐야, 이 썩은 고기 육십사 개가 되는데? 이거 좀 먹어야겠다.
야, 우리 이제 가볼까?
얘들 얘들 우리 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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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쟤, 쟤
우와.
어 뭐지?
나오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안녕 안녕.
어, 안녕, 안녕.
우리 이제 뭐 해주려는 건가?
어, 어, 아파, 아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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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녕 얘들아. 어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죽이는 거야?
아, 아빠, 아빠, 아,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안돼 안돼. 도대체 왜 죽이는 거야?
아빠.
아따, 그막할 겁나 아프네. 아, 저거 인성이 좀 덜 된 거 아이가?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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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괜히 착하게 대해줬어.
그니까, 아우, 진짜 아까워라, 태.
저 녀석 저 녀석 가서 찢어버려. 가자 가자.
그래 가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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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찢어버려, 찢어버려.
가보자, 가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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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싹 다 잡아먹어.
하지만 블루위키는 좀비로부터 안전한 집을 만들게 되어 좀비는 블루위키에게 공격을 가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사세 좀비편은 잘 보셨나요? 네, 좀비와 블루위키 플레이어가 의사소통이 절대로 되지 않아서 서로 오해만 쌓이고 결국은 서로를 증오하게 된다는 이야기. 어, 이거 되게 슬픈 이야기인데요, 생각보다. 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블루위키는 갑자기 어떻게 으리으리한 네, 좀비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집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자, 그 생각을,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네.
네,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요, 일단 그 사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끝나고 나서 엔지 영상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엔지 영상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신 다음에, 자, 다음에 저희가 새로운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블루위키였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아, 뭐.
잠시만! <laughs> 침대 부시 어떡해.
아.
야!
야, 너 어디야?
야, 내 침대!
야, 야, 너 어디야, 여기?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뭔데?
내 침대 어디 갔어?
안
야, 너 여기
내 침대 어디 갔어?
돼!
어딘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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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야, 얘 왜, 얘 왜 내려갔냐?
어디 있어?
어,
어, 아, 아파, 아야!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우리 왜 때려?
어, 뭐야? 왜 우리 공격해? 아, 아파.
어, 도망쳐!
뭐야, 우리 왜 죽이는 거야?
도망쳐, 도망쳐!
안 돼! 안 돼!
어, 어디 가는 거지? 저, 저기요? <laughs> 어디가?
<laughs> 야, 잠시만.